This is Captain Jang. Tonight we are going to study basic English. And I'm going to give you some vocabulary about a permanent job, temporary job, and contract job, a part-time job, full-time job, and about those things. And I've talked with TOEIC master about this problem, and I got some conclusions. 자, 그럼 okay, I'll go this in Korean. 일단 전에 설명드린 틀하고 똑같고요, 내용상.
아, 네.
우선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현지 가 있는 한국인들이라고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예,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가장 못하는 집단 중에 하나예요. 예, 현지에서도요.
그렇군요.
현지에 10년, 20년 산 뭐 학부모님 중에도 영어 거의 못하시는 분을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 호주에서도. 예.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지식 정보가 있을지언정 영어를 이제 정확히 모르고 구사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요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 사실은 100% 틀린 건 아니에요.
음,
그렇다고 또 맞지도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잘못 쓰이거나 두리뭉실하게 쓰이는 개념들이 있는데 그런 정도로 쓰였다고 보면 됩니다.
언어의 자유죠.
그래서 약간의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조금 있고 어떻게 큰 틀에서 보면 눈 감아 줄 수도 있는 정도의 오류고, 그러나 정확하게 어떤 기업에 서류를 집어넣거나 원서를 쓰거나 뭐 그다음에 뭐 계약을 하거나 할 때는 안 맞는 단어예요. 예. 자, 어떤 우선 이제 본문 볼게요. Full-time contract 이렇게 했죠.
네.
예. 그 이거 오늘 토익 선생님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원어민들은 구어에서는 구어는 이제 걔네들 습관이죠. 이거는 걔네들 쓰는 걔네들 구어는 걔네들 습관에 따라 걔네들도 쓰는 거기 때문에 관습에 대해서 우리가 맞다 틀렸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음,
구어는요. 그러나 문어체 표현, 계약이나 이런 부분들은 얘네도 잘 모르고 얼렁뚱땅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인이 한국어 틀리는 거랑 똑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예, 문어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영어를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어떤 지식적으로 파워가 생기면은, 예, 물론 발음이나 악센트 이런 것들도 원어민을 능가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뭐 그런 부분들이 뭐 좀 안 되더라도 지식적으로 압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단어를 정확하게 못 쓰거나 틀리거나 부정확하거나 두리뭉실하게 쓰면은 우리 지적을 해줄 수가 있어요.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오늘도 무슨 대화를 했냐면 토익에서는 정규직을 말하는 단어가 세 단어가 있답니다. 정규직. 자, 보세요. Full-time, regular, permanent가 있습니다.
Full-time regular permanent.
예, 세 단어가 정규직으로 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은 세 단어가 두리뭉실하게 정규직이란 말이지 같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제가 그 토익 선생님한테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렸어요. 같은 단어는 아니지 않느냐. 예.
단어 아니고.
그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정규직이란 말, 우리말의 정규직이란 말도 되게 굉장히 애매한 단어입니다. 이 정규직이란 게 그러니까 상시근로, 정시근로의 의미로 오해해서 쓰이기도 해요. 정규직이란 게 이제 그냥 이제 해고 처리 안 되면 계속 가는 게 일단 정규직인데, 그냥 regular, permanent 다 되겠죠.
음,
근데 풀타임은 사실, 풀타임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풀타임이 permanent인 경우도 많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아닌 경우도 있었어요. 우리 저번에 봤잖아요, 이미.
네.
예, 풀타임인데 temporary인 경우 보셨잖아요.
맞아요. 처음에 어디가 없어가지고 이거 대체 왜 정규직인데 계약직이야 이렇게.
우리도 정규직이라 그러면은 temporary인데 정규직이라 그러면 이제 일단 풀타임 문제가 풀타임이 현지에서도 permanent나 regular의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있답니다.
아,
근데 옳은 건 아니에요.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채용 원서 쓸 때는 풀타임을 그렇게 남용하면 안 됩니다.
아 진짜요?
예를 들면은 고르는데 어떤 직역이 지원하셨어요 하는데 이렇게 써져 있어요. Permanent, 뭐 permanent, temporary 따로 항목 따로 나뉘어 있고 풀타임, 파트타임 또 따로 나눠 있어요.
아,
Temporary 고르면은 풀타임, 파트타임 또 나누어져 있어요. 그 얘기는 구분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렇구나.
채용 지원할 때는 이거 헷갈리면 안 되겠죠.
음,
예. 가지고 제가 직접 요거는 원서를 해외 써보고 제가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두 개 구분돼 있다는 거는 그 경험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토익 선생님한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음, 그러면 됐겠네.
설명드리니까 아, 그게 맞는 것 같다고. 이게 한국의 정규직이라는 말도 상당히 두리뭉실한 개념이고 그 풀타임이 permanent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은 건 사실이죠. 근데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음.
예를 들면 보세요. 기간제 교사 같은 경우는 담임도 하고 풀타임이에요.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그렇다면 full-time temporary.
그러면 아니 지금까지 전에 설명드린 거 지금까지 이해 못 하셨다는 거잖아요.
아, 아니, 그때 듣기 들었는데 걔네들도 conduct라 부르길래 뭔가 반가워서 그랬어.
예. 예. 아, conduct가 아닌 contract라고 나왔죠.
아, contract, 어.
예. 그래가지고 그 풀타임인데 temporary인 경우에 얘는 생각을 못 하셨습니까?
아니, 얘 알고 있었어요. 그냥 그거 contract가 같아서 그거 반가워서 보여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그럼 좋습니다. 예, 오케이. 예. 그래가지고 풀타임은 permanent로 이렇게 좀 얼렁뚱땅 쓰이는 경우가 있는 건 사실이래요. 그러나 엄연히 그게 아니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같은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원어민들이 틀리면은 지적질을 해줘야 됩니다, 사실은.
음,
예. 그리고 하여튼 원어민들 제가 만난 경우는 그건 헷갈리게 쓰는 사람 없었어요. 예.
음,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정규직 그러면은 풀타임, regular, permanent가 같이 쓰인다고 합니다. 예. 두리뭉실하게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풀타임이라 쓰는 게 완전히 틀렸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 완전히 틀렸다. 이렇게 말을 못 하겠고요. 정확한 표현은 아니다. 짚고 넘어가야 되고 원어민이 틀렸을 때도 우리가 지적을 해가지고 한 방 먹일 수가 있겠죠. 예.
음,
그런 부분이 있겠고요. 자, contract 가보죠. Contract는 명확한 답은 얻지 못했습니다. 명확한 답은 얻지 못했고 우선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그 임시직 같은 경우에 temporary죠. Temporary part-time이 permanent인 경우는 아니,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음,
<laughs> 파트타임 정규직 봤어요?
아니.
아니, 정규직을 시킬 거면 풀타임을 주지 파트타임 아니, 회사가 일시 어려워져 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힘든 경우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 또 설명드릴게요. Part-time, temporary 그렇게 같이 갈 수 있겠죠.
파파 템포러리.
예.
어,
파트타임은 다 temporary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거의 다 뭐 99.9%.
음,
그래서 이제 자, 문제는 contract인데 contract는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이제 좀 애매했었어요. Contract job이란 건 일단 우선 제 경우에 못 들어봤습니다.
음,
제 경우에는 원서 쓸 때도 없었어요. Contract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생소한 겁니다, 저한테는. 그러니까 물론 내가 못 들어봤다고 없는 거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음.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설명해 줬어요. 설명을 딱 해준, 저희가 이제 설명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토익적인 마스터 이제 만점 받으시는 그분도 원장님도 조금 조금 어렵다, 좀 애매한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자기가 본 거는 contract는 하도급 계약뿐이다라고 했어요. 하도급 계약.
아,
그러니까 일거리가 있으면 개인 사업자로 그 일거리에 해당하는 그 일 시작부터 종료할 때까지만 이제 그 근로계약이 아니죠. 사업자 간 계약을 이제 하청업자에게 이제 하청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거를 contract라고 알고 있다.
아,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다. 제가 예전에 청소업체 했잖아요.
네.
저랑 같이 한 사람이 청소업체 사장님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업체에서 우리 빌딩 청소해줘라고 그 청소업체 사장님이랑 계약한 거죠.
그렇죠. 그런 경우를 contract라고 하지. 그분이 아는 선에서도 part-time이나 temporary를 contract라고 하는 경우는 못 봤다라고 했었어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이제 다 이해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아예 거기 글 올리신 분이 틀렸을 가능성이 높고요. 예. 물론 캐나다 어느 동네에서 그렇게 쓰고 있다면은 그거는 무조건 틀렸다라고 제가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라는 거죠.
틀렸겠죠.
혹시 쓰고 있을지라도, 예, 안 쓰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다 그 동네 사투리.
제일 큰 가능성은 그분이 영어 실력이 안 좋기 때문에 한국의 계약이라는 말을 가지고 contract라는 영어 단어를 바꿔가지고, 예, 자기도 이제 한국 사람들이 단어 개념을 세세하게 나누는 거 굉장히 약합니다.
아, 영어 써보면 있어 보이니까.
논리적으로 이해를 할, 뭐 길면 한국 사람 귀찮아요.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그런 종자가 나쁘다 이게 아니고 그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고 이거 저건 저렇다, 이건 왜 이것과 다르고 저건 왜 저것과 왜 다른지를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게으릅니다.
또 논리적 이해력도 굉장히 떨어지고요. 그런 훈련이 어릴 때부터 안 돼 있고 학교에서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개념을 정확히 못 잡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래가지고 계약직, 한국 계약직, 영어로 뭐라 그럴까? 아, contract 하면 되겠다. 그냥 대충 이렇게 얘기했을 가능성이 사실 매우 높습니다. 예. 일단 틀린 표현이라고 보는 게 좋겠고요. 만에 하나 100번을 양보를 하더라도 이거는 contract job은 하도급 계약인데 만약에 파트타임이나 temporary에도 썼다 그런 쓰는 그런 어떤 그런 예시들이 있다면은 그건 어디까지나 어떤 지역의 지역적인 특색, 좀 못 배운 사람들의 어떤 그런 언어 부정확한 언어 사용이라고 봐야 되겠죠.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서양 채용 지원서를 몇 차례 이렇게 써봤는데 계약 형태 contract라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그쪽이 맞겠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는 일단은 뭐 맞고 틀리고를 100번을 양보해서 그런 용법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잘 안 쓰인다는 거, 그렇게 잘 안 쓰인다는 거를 지적을 해주고 싶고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맞겠지.
그리고 또 잘 안 쓰이는 데다가 정확하지 않은 표현이기 때문에 안 쓰는 게 좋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일단 설명 마칠게요. 그래가지고 자, 뭐라고? 자, 일단은 permanent, regular, 예, full time은 좀 다른 개념이죠. full time, 예, part time, 예, 그 다음에 예, temporary, 예, 요렇게 예, 그 채용 형태는 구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Alright.
Contracting 하도급 계약.
네.
프리랜서나.
예, 프리랜서죠, 프리랜서. 예. Okay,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